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X의 흑돌을 살리는 묘수를 찾는 문제입니다. 지금 전체를 잘 한번 살펴보시면 이 흑돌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왜냐하면 백이 흑돌을 감싸고 있는데 너무 약점이 없어 보입니다. 특히 상변 쪽에 두 점까지도 잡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묘수가 아니면 이 흑돌을 살릴 수가 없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가령 이 세 점을 잡으려고 압박을 단순하게 한다면요, 단수까지 치더라도 이 오른쪽에 있는 두 점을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이 흑돌이 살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안에서 두 집도 못 내고 또 바깥으로 탈출도 어려운 상황이죠. 아래쪽에 백돌도 너무나 튼튼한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도 역시 백이 그냥 한 점만 잡아버리면 더 이상의 수단이 잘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젖혀도 단수 치면 다 잡히는 거죠. 또 하나, 이렇게 붙이는 수는 어떨까요? 이렇게 붙이면 백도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흑이 한 점을 끌고 나와도 백이 막는 순간 두 수밖에 안 돼서 이제 너무나 쉽게 잡히게 되었어요. 단수 쳐도 따내면 그만인 거죠. 자, 이렇게 붙이는 수는 어떨까요? 이렇게 붙이는 수, 그냥 한 점을 잡아버리면 더 이상의 수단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혹을 쳐도 안에서 한 집을 만들어도 지금 두 집이 전체가 안 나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수는 사카다 에이오 구단의 묘 시리즈에서 자주 등장하는 묘수인데요. 쉽게 포기한다면 발견할 수 없는 묘수입니다. 흑을 살리는 날카로운 비장의 묘수를 포기하지 말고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렇게 느는 수도 그냥 백이 잡아버리면 끝이에요. 이 세 점이 낭떠러지에 몰려 있어서 더 이상의 수단이 없습니다. 이렇게 단수를 치더라도 흑이 이 백 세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정답의 수는 무엇일까요? 정답의 첫 수는 바로 이 수가 되겠습니다. 이런 수는 진짜로 실전에서 찾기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이 수는 왜 묘수가 되냐? 만약에 백이 왼쪽에 한 점을 잡으면 1선으로 넘어가면서 102점을 잡을 수 있게 돼요. 자, 그러면 자동적으로 아래에 있는 104점도 잡히게 되는 거죠, 지금. 자, 보겠습니다. 단수를 쳤어요. 근데 1선으로 한 칸 띄어져 있는 이 수 때문에 흑돌이 연결되고 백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백이 꼬부려도 막으면 끝입니다. 살릴 수가 없죠. 또 오른쪽에 단수 쳐도 흑이 이으면 두 점이 잡히고 자동적으로 아래에 있는 이 104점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서는 흑 전체가 살아가게 되고 집도 많이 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도 잡히는 건 역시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지금 왼쪽으로 그냥 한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백의 입장에서는. 또 오른쪽으로 두면은 이 두 점은 잡을 수 있는데 흑이 입구자로 두게 되면요, 왼쪽에 있는 103점이 놀랍게도 잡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꽤 해도 흑은 여기서 찝는 수가 있어요. 자, 백이 이으면 세 점이 잡히죠. 그래서 백도 이렇게 이어서 버틴다면 흑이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서는 흑이 백돌을 잡아버리게 되었습니다. 역시 왼쪽으로 단수 치는 수도 흑이 이어버리면 더 이상 수단이 없어요. 입구자로 두어도 단수 치게 되면 백이 꼼짝없이 잡히게 됩니다. 아래로 두어도 끊어버리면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그러면 처음에 이렇게 백이 붙이는 수는 어떨까요? 여기서 흑이 준비되는 묘수가 이렇게 끼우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른 곳을 두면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백도 그냥 잡거나 아니면 한 점을 단수를 쳐야 됩니다. 자, 먼저 그냥 잡으면요, 이제 흑이 하나 더 단수를 치고 한 점을 키워서 이 백 4점을 한 번에 잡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백이 한 점을 단수 치면 이때 준비된 수가 이렇게 끊는 수예요. 자, 이렇게 세 점이 단수가 되었기 때문에 백도 따낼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세 점을 끊어버립니다. 자, 그러면 흑이 세 점을 잡아서 귀쪽에 있는 백 3점도 잡기 때문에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이 그나마 둘 수 있는 반격의 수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 이 수를 떠올릴 수밖에 없어요. 이 수는 흑이 입구자로 두면 단수를 치겠다 이런 수인데요. 여기서 준비된 흑의 묘수는 느는 수가 되겠습니다. 늘게 되면은 지금 흑이 세 수죠. 그리고 백도 세 수이기 때문에 백은 흑을 바로 조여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조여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흑이 준비된 수가 바로 단수 치는 수입니다. 백이 다른 곳을 두면은 흑이 끊고 백이 따낼 때 역시 마찬가지로 세 점을 잡아버리게 됩니다. 때문에 백도 오른쪽으로 두어서 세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이때 준비된 일선으로 가는 묘수, 이 수로 이 백 3점을 완벽하게 포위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은 몸부림을 쳐야 되는데요. 단수 치고 나서 연속해서 단수 치고 이렇게 끊어가는 수까지 둡니다. 그러면 이제 흑도 따내야 됩니다. 단수에 몰렸으니까. 그 다음에 백이 따내게 되는데요. 흑도 역시 외길 수순으로 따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백이 단수를 치면 이때 이으면 전부 다 잡혀서 실패가 됩니다. 그런데 흑한테 준비된 수는 바로 이렇게 왼쪽으로 끊어서 백 4점을 포로로 잡는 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백이 따내고 흑이 따내서 이것은 완벽하게 삶을 얻고 또 백돌까지 포획하는 아주 훌륭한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다시 보여드리면 이 장면에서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은 이 모양에서 다른 수, 이런 수들은 다 통하지 않는데 흑이 일선으로 이렇게 날카롭게 뛰어드는 묘수가 있고요. 백이 그나마 입구자로 버텨서 이제 두어야 되는데 흑이 하나 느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고, 백이 잡을 때 역시 단수 하나 치고 입구자로 가는 이 묘수로 이 백돌을 잡고 완벽하게 삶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도저히 희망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가 막힌 묘수를 찾는 것이 이 바둑에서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 장면은 인공지능 피닉스고가 보여주는 첫 수의 후보수들입니다. 일선으로 뛰는 정답의 수도 등장을 하는데 찾기 어려운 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장면에서 돌을 버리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데 쉽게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일선으로 뛰어서 두는 수, 다시 봐도 놀랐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놀라운 묘수풀이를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